액션! 자, 여기는요 바보나라 진천 해피랜드. 오늘은 고구마 캐는 날. 아, 이 트럭은요 우리 바보나라 공동작품, 첫 번째 공동작품 바보나라 보물 천사의 날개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바보나라의 진짜 보물들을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laughs> 어, 누구시죠?
예, 부총리입니다.
바보나라의 부총리님, 변은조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멀리까지 오셔서 아주 고생이 많으신데 오늘 소금 몇 자루 날라오셨죠?
예, 한 열다섯 자루요.
오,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인류복지부 장관 박진혜입니다.
바보나라 복지부 장관. 와, 끝내줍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복지 정책에 대해서 나중에 얘기해 주시죠. 네. <laughs> 자, 이거, 자, 여기는 지금 고기를 굽고 계신데요. 오, 이거는 무슨 고기죠? 우와, 끝내줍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그리고 여기도 어, 우리 언제나 숨은 곳에서, 안 보이는 곳에서 수고하시는 우리 김 실장님, 그리고 우리 바보나라 부동산부 장관님, 반갑습니다. 아주 예쁜 얼굴을 다시 이렇게 볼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바보나라 바보 카페 그림과 항아리와 그 다음에 많은 것들이 저기에 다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우리 설현도 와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오늘은 밥을요 특별히 외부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전 복지부 장관님, 민키님, 영국 갔다 오셨죠?
네. 네네.
아, 예, 그 소감은 나중에 듣겠습니다. 네. <laughs> 여기는 누구도 누구도 지죠?
제가 소개했습니다. 바보나라.
신입 신입 회원입니다.
아, 신입회원, 네, 알겠습니다. 네, 아주
신입회원인데 제가 모셨습니다.
어, 그렇죠. 관상으로 봤을 땐 두 분 다 어디 회사 대표님들 같아요.
아니, 저는 졸개입니다.
예, 현대 회장, 여기는 삼성 회장. 어, 네, 민키님 반갑습니다.
저 바보나라 일꾼입니다.
아, 네, 바보나라 일꾼, 예, 바보나라 일꾼 뒤에 또 있습니다. 멍멍아. <laughs> 예, 우리, 우리 멍멍이. 자, 그 다음에 저쪽은요, 우리 바보나라 항아리가 지금 이천 개가 놓여질 자리인데요. 지금 일단 열두 개 들어가 있고, 이쪽에 스무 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항아리는 다섯 말짜리예요. 다섯 말짜리 엄청 크죠? 그래서 백 리터짜리가 스무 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올가을에는, 오늘은 고구마를 캐고 올가을에는 이 영광에서 직접 가져온 천일염으로 지금 이 맑은 공기와 햇볕에서 잘 숙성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금도 숙성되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 다음에 저쪽에서 늘 조용히 바보나라의 모든 것을 이렇게 밑에서, 물 밑에서 다 하고 계신, 그리고 이것들은 바보나라 식구들이 이렇게 하나둘씩 가져온 건데요. 자, 바나나, 이거는 닭도리탕. 저희 어머님께서 이 닭도리탕을 하시느냐고 밤을 샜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항아리에 밥이 이렇게 올라와 있으니 되게 먹음직스럽네요. 이거는 메론, 이건 거봉, 이거는 저기 부산의 양지원님께서, 어, 네. 그 다음에 요구르트.
어, 메론, 예, 메론 천사님. 네, 아주 좋습니다. 네, 그리고 저쪽에 바보나라 부통령. 바보나라 대통령은 지금 미국 버지니아에 계시기 때문에 워싱턴.
북한 순대는 진행님 저기 들어가놨어요.
아, 북한 순대, 북한 순대 진행님. 그 다음에 우리, 아, 바보나라에서 비, 비밀 업무를 하고 계신 분입니다. <laughs> 비, 예, 예, 예. 예. 자, 그래서 이쪽까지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는 저쪽은 진천 산골 맛집 십 년이 넘게 이번에도 충남, 충북, 충청도 요리대회에 나가서 대상을 받, 아, 금상을 받으셨습니다. 바보나라의 이 터전을 이렇게 마련해 주신 아주 고마우신 김영애님이 계신 곳이고요. 자, 그 다음에 행복님도 계시고, 자, 그리고 여기는 바로 바보나라 연수원 바보학교예요. 이 안에서 공간이 엄청 넓기 때문에요. 이 안에서 바보나라 사람들이 먹고 자고 놀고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지금 하나하나씩 꾸려나가고 있고, 이 저기 곰돌이랑 곰돌이 가족하고 이 벽에, 이 외벽에 이 그림들 있잖아요. 저쪽에 보면은 그 저거 뭐지, 해바라기서부터 이 상가들 이런 모든 벽화 같은 것도 바보나라의 김한구님이 특별히 그려주신 거예요. 지금 이, 하, 이 천사의 날개에도 김한구님께서 직접 오셔가지고 새벽같이 오셔서 이틀 동안 그려주신 겁니다. 하하하. 여러분, 바보나라 이 표, 표구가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자. 이게 사실 말처럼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각자의 자라온 그 살아온 그런 환경도 있고 각자가 생각하고 있는 그 가치와 그런 것들이 다 진짜 천차만별이거든요. 이 모든 가지각색의 개성이 있는 분이 그 하나의 가치, 친구처럼 가족처럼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자고 모이는 나라가 바보나라예요. 바보나라는 모여서 예배드리고 그런 거 없습니다. 뭐 백팔백 그런 거 없어요. 다 같이 고구마 캐고 이렇게 맛있는 거 같이 노나 먹고 서로 하하하 웃으면서 지내는 곳이 바보나라입니다. 여러분, 바보나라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바보나라에 합류하고 싶으신 분은요, 바보나라는 종교적 정치적 중립이에요. 공일공 사오구일 칠이이이로 전화 주시면 돼요. 저 바보도사의 직통전화번호입니다. 이거, 이것 말고도 바보나라 여기 이 진천 해피랜드 말고도 또 전국 뭐 파주, 양평, 뭐, 어, 인천, 부산, 뭐 베트남, 뭐 미국, 뉴질랜드, 하와이까지 다 바보나라가 뻗쳐나갈 테니까요. 여러분 항상 발전하고 있는, 느린 것 같지만 한 발자국씩 나가고 있는 바보나라에 여러분 그 함께하기 바래요. 바보나라에서 만나요. 짜발!